네, 오늘 이 시간 함께해 주실 분 또 모셨습니다. 자기소개서 끝을 보여주실 윤스피치 연구소 윤소윤 대표님 함께 하셨는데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쌤, 비가 너무 많이 오죠.
네.
네, 정말 지긋지긋하게 <laughs> 비가 많이 내리고
음,
네.
있습니다.
피해는 없으셨어요?
이,
네, 다행히 저는 피해가 없었지만 전국적으로 많은 피해들이 있어서 사실 강의장에 오시는 분들도 못 오시는 분들도 생기고 여러모로 문제가 심각합니다.
네. 예. 어. 네네.
<laughs>
네, 모두들 비 피해 없도록 끝까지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오늘 정섭 아나운서와 또 우리 윤소윤 대표님의 케미를 기대하며 오늘은 어떤 이야기로 나눌지 정섭 아나운서가 소개해 주실래요?
예. 네. 아, 네. 네, 오늘은요. KDB산업은행 채용을 대비한 자기소개서 어, 작성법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어떤 항목들이 있는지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우선 자기소개서 항목 다섯 가지 항목입니다. 일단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있고요. 일 번부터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항, 우리 단골 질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본인의 인생 목표를 제시하고 목표 달성을 위해 지금까지 쌓아온 역량과 산업은행 입행 후 계획을 자유롭게 서술하시오라고 하고 천오백 자입니다.
예. 예.
쉽지 않은 항목이 될 것 같아요.
예.
이 번, 본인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무엇이며 이를 일상생활에 어떻게 적용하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서술하세요 라고 되어 있고 오백 자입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큰 난관으로 기억되는 경험과 그 상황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서술하세요 되어 있고요. 이것 역시 오백 자입니다. 사 번 문항은 일상 또는 업무 수행 등에서 디지털 마인드를 발휘하여 문제를 해결한 경험에 대해 서술하시오 하고 오백 자 되어 있는데요.
음.
아무래도 사 번 항목 좀 많이 어렵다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마지막 오 번 항목입니다. 경제 사회 분야의 최근 이슈 하나를 자유롭게 선정하고 이에 대한 본인의 견해를 서술하시오. 천자 이내입니다. 시사 이슈를 묻고 있죠.
네.
네, 총 다섯 문항인데 저희가 뭐 좀 눈길이 가는 내용도 있고 또 궁금한 부분도 있는데 일단 전반적인 특징은 좀 어떤가요, 쌤?
네.
네, 일단 자소서 항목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항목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무난한 글자 수를 보이고 있어요. 일단 첫 번째 문항만 천오백 자 정도 되어 있고 사실은 가장 중요한 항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가장 집중해서 작성해 주셔야 될 항목 중에 하나고요.
네. 네.
나머지 이 번부터 사 번 문항은 오백 자로 무난하게 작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네.
네.
마지막 항목이 굉장히 큰, 큰 특징이 있습니다. 경제사회 분야의 최근 이슈를 기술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 항목은 사실 많이 요구하는, 기업들에서 많이 요구하는 항목이거든요. 그런데 특징이 있다면 자필로 작성한 후에 스캔으로 제출해 주셔야 됩니다.
어.
나머지 항목은 그렇지 않은데요.
음.
일 번부터 사 번 항목은 여러분이 그냥 사이트 내에서 작성하셔서 지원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오 번 항목은 스캔해서 제출하도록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이 자필로 직접 작성을 하신 다음에 스캔을 하셔서 업로드를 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음.
이 부분을 좀 유념하셔서 작성을 하셔야겠습니다.
네.
굉장히 이게 어, 자필 스캔 처음인데요. 좀 어렵습니다. 네.
음.
자소서 특징, 굉장히 이게 구체적인 특징인 것 같은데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하나씩 작성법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우선 첫 번째 항목부터 함께 보시죠.
네.
제가 가장 늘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첫 번째 항목입니다.
네.
아무래도 천오백 자 할애되어 있고 그리고 굉장히 묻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일 번 항목은 다 인사 담당자가 평가할 때 제일 첫 번째로 보게 되는 항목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힘을 실어서 작성을 해주셔야 될 부분이겠고, 일단 일 번 항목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인생 목표를 제시하고 목표 달성을 위해 지금까지 쌓아온 역량과 입행 후 계획을 자유롭게 기술해달라라고 되어 있는데요.
음.
아래쪽에 보시면 업무 경력이나 교육사항, 단체활동, 자격증 등을 주로 작성해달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천오백 자 가장 많은 글자 수를 요구하고 있고요. 사실 원하는 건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어.
네.
단락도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작성해 주셔야 할 것은 인생의 목표입니다. 그런데 괄호 열고 산업은행에서의 커리어를 포함해달라라고 되어 있거든요. 여러분은 이 부분을 놓치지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그냥 인생의 목표를 정말 비전을 제시해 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추가된 항목이지 않을까 싶은데 기업에서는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가 직무 목표 혹은 사내 입사에서 커리어적인 목표를 요구할 가능성이 높고 해당 단락에서는 직무 목표를 보여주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예.
너무 포괄적인 거 말고 여러분들이 산업은행에서 나는 이것을 이루고 싶습니다라고 목표점을 정확하게 짚어주시는 거죠.
네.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런 목표 달성을 위해서 쌓아온 역량에 대해서 기술을 해주시고 그리고 포부로 연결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그러면은 쌤, 저는 사실 천오백 자라에서 이거 다 언제 쓰지? <laughs> 이런 생각했는데 그렇게 세 가지로 좀 나누면은 확실히 좀 수월하게 쓸 수 있겠네요.
그니까요.
네, 한 오백 자씩 나눠주시면 세 단락으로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음.
네.
사실 천오백 자가 작성해 보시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또 작성하다 보면 부족한 부분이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일단은 시작하실 때는 글자 수를 생각하지 않고 일단 작성한 후에 덜어내는 방법을 선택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래서 먼저 스텝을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첫 번째 인생의 목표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리어 목표를 작성해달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일단은 기업에서는 엔씨에스 채용을 진행하고 있고
네.
네.
그렇다면 직무 역량을 갖춘 인재를 채용하기 위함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 놓치지 마셔야 할 텐데 도대체 직무 역량을 갖춘 인재는 어떤 것이냐라고 물어봐 주신다면 일단은 자격증을 갖춘 인재 그리고 혹은 지식이 뛰어난 인재일 수도 있겠지만
음.
네.
태도적인 부분으로 내가 어떤 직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역량을 가지고 있는 것이 직무 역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뭔가 이런 자격증이나 어학 성적처럼 구체적인 수치로 나타내줄 수가 있겠지만 사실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거, 합격률이 높았던 자기소개서를 검토해보면 굉장히 목표의식이 구체적이고 뚜렷했던
네.
음.
것들이 많이 붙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직무 역량을 갖춘 인재다라고 하면 해당 산업에 대해서
음.
네.
혹은 해당 기업에 대해서 구체적인 비전과 목표의식이 굉장히 뚜렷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이 목표로 향해 나아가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역량을 이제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꾸준히 개발을 하는 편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셔야 할 것은 직무적으로 산업은행 내에서 어떤 목표를 가지실 수가 있을지를 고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사실 뭐 개인의 비전이긴 한데 이게 또 산업은행과 너무 괴리돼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럼 산업은행의 목표도 저희가 좀 알아야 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산업은행의 목표를 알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산업은행이 나아가는 방향에 나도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고 이런 부분에서 기여하겠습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니까요. 산업은행의 미션을 좀 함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산업은행의 미션에는 이런 슬로건이 적혀 있어요. 대한민국의 지속성장을 견인하는 선진형 정책금융기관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선진형 정책금융기관, 조금 어려운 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일단 선진형 정책금융기관이라고 하면 산업적인 측면에서 국가 경제의 성장을 제고하고 그리고 사회적 측면에서 국민의 삶의 질의 향상을 도모하는 정책금융기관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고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음.
근데 이 취준생들의 입장에서는 사실 음, 어떤 기업의 비전에 맞춰서 나의 목표를 이제 맞춰가지고 보여준다는 게 좀 막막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나의 목표도 사실 뚜렷하지가 않은데 <laughs> 기업의 목표에 또 맞춰서 거기에
맞아요.
그렇죠.
해야 된다는 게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일반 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제 성장을 도모할 수 있고 개인의 어떤 부채라든지 이런 것들을 관리할 수 있는, 그리고 적금을 들거나 그리고 자산을 관리할 수 있는 걸 할 수 있다면 사실 산업은행에 들어갔을 때는 좀 더 포괄적이고 국가 산업을 위해서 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놓치지 말고 목표점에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음.
그래서 단순히 개인의 질, 이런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부채 관리 이런 것들, 자금 관리 이런 것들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경제 재건을 주도한다거나 아니면 국가 성장 동력에 내가 기여할 수 있다는 점을 생각을 해주신다면 그 부분을
네.
음.
포인트를 잡고 목표를 설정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러면 저희가 일 번의 스텝 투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 달성을 위해 쌓아온 역량을 좀 어필을 하라고 했는데 이 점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예.
네, 목표 달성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역량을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직무 역량이 가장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목표 달성을 위해서 쌓아온 역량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취업을 준비하시면서 어떤 해당 분야에서 내가 어떤 역량을 갖춰왔는지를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일 번 항목에서 어떤 자격증이나 업무 경력, 교육사항, 단체 활동 등을 작성해달라라고 했는데 이 단락에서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어떤 역량 부분이 될 수가 있을 테니까 업무 경력일 수도 있겠고 교육사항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단체 활동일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취득한 자격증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이 부분을 작성하시기 위해서는 직무 역량이라는 단어를 잊지 마시고 직무 기술서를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작성을 해주시는 것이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채용 공고에 보시면 직무 기술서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반드시 놓치지 마시고 꼼꼼하게 보신 후에 자소서를 작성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음. 네.
예.
가장 많이 채용하고 있는 은행 일반에 맞춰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구체적인 방법은 대부분 동일하니까 방법을 차용하셔서 여러분의 직무에 맞게 직무 기술서를 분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직무 수행 요건의 은행 일반 금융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직무 기술서를 함께 살펴보면 아래쪽에 필요 지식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네.
예.
부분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음.
지식, 기술, 태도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예.
그럼 우리가 첫 번째로 직무 역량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필요 지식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하게도 명시가 되어 있어요. 어떤 지식이 필요한지 막막할 수가 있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일단은 재무관리, 회계 등의 기본 경영학 지식이 필요하고 거시경제, 미시경제 등 기본 경제학 지식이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식, 채권, 파생상품 등 자본시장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역량을 작성해 주실 때 자격증이 있으신 분들도 있고 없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러면 어, 나는 자격증이 있는, 없는데 어떡하지? 라고 고민해 보신 후에 우선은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전공 관련해서 이런 활동들을 하셨다면 전공 과목 중에서 특별히 잘 이수했던 거, 경제학 과목을 잘 이수했다든지 아니면 경영학 지식을 쌓기 위해서 어떤 과목들을 수강했다든지 이런 것들을 작성하시는 것도 역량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네.
음.
들어요. 꼭
예.
네.
자격증이 없더라도 교육을 받았던 거라든지 강의를 들었던 경험 이런 것들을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네. 그럼 저희가 바로 이어서 스텝 쓰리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쌤.
음, 예.
입행 후의 계획인데, 아니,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laughs> 이건 어떻게 작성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말이죠.
입행 후의 계획이 가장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일단 입행 후의 계획을 작성하시는 것이 어떻게 어떤 직무를 수행해야 될지 잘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어떤 저희가 목표를, 비전을 제시를 했었잖아요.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비전 안에서 여러분들이 나는 이 비전을 수행하기 위해서 사내에서 이런 목표를 가지고 이렇게 계획을 세워서 수행할 것이다 라고 작성을 해주시면 될 텐데요.
네.
이 부분에서 많이들 실수하시는 부분이 다시 한번 목표를 언급하면서 마무리를 해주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
네.
어.
첫 번째에서 인생의 목표를 이야기해 줬는데 직무 목표를 얘기해주고 역량을 갖췄다라고 이야기를 해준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목표를 이야기해 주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네. 아.
그런데 사실은 입행 후 계획을 묻고 있는 거기 때문에 첫 번째 단락에서 여러분이 쓰셨던 어떤 비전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수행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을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떤 행원이 되겠다라는 태도적인 부분을 이야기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 구체적으로 어떤 직급별 목표를 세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어떤 직급에서는 여기까지 성장하고 싶고 이런 직급에서는 이렇게 성장하겠다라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주시면 사실 가장 좋고요.
음. 네.
그런데 쉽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뭐 나는 직급별로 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나는 어떤 태도로 어떻게 회사 생활을 해 나가겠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면은 쌤 혹시 관련된 예시가 좀 있을까요?
네.
어떤 입행 후 계획에 대한 목표.
일 번 항목을 네, 어떻게 작성하면
네.
그렇죠.
좋을지.
일단 일 번 작성에 대해서 제가 한 번 더 짚어드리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스텝 원에서는 인생의 목표를 작성해달라라고 했으니까 여러분이 첫 번째 단락을 이렇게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이러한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은 저는 이러한 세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포인트 자체가 목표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어, 좀 더 직무적으로 가까이 가기 때문에 어렵게 생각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네.
네.
산업은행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어떤 세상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신다면 이 부분도 작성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러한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라고 비전을 말씀해 주신 다음에 그 다음 단락에서 이러한 비전을 수행하기 위해서 이러한 역량들을 길러왔습니다 하고 첫 번째 지식기술 태도 중에서 선정하셔서 첫 번째는 이런 역량이고 이런 역량을 기르기 위해서 이러한 노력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러한 역량이고 그러한 역량을 수행하기 위해서 이런 것, 이런 자격증 혹은 이런 교육사항들을 이수했습니다.
네.
라고 이야기해 준 후에 마지막으로 입행 후에는 앞서 말씀드린 비전과 같이 비전을 수행하기 위해서 어떤 역량을 사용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으로 나아가겠다라고 작성을 해주신다면 천오백 자 잘 작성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그러면은 추천할 만한 어떤 한 문장, 멋있는 문장 같은 거 딱 하나 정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laughs>
예.
슬로건이요?
예.
제가 잘 사용하는 슬로건이 있기는 한데
네.
네.
여러분들이 또 이 말씀을 드리면 다 작성하셔서 제출하실까 봐 좀 걱정이 되기는 하지만
<laughs> 네. 네.
네.
우선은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라고 한 문장 정도로 작성해 주시는 것이 일 번 항목에서
네.
음.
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역량 부분에서 저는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입니다라는 슬로건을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아. 네.
음.
많은 것들을 함축하고 있잖아요. 함께
예.
그쵸.
일하고 싶은 사람이 굉장히 똑똑하고 일 잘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그리고 소통과 대화를 잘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단락별로 한 문장을 설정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네. 네.
네.
예.
그럼 우리 취준생 여러분들은 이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이라는 이 문구는 빼고 골라봐야겠네요.
네. <laughs>
<laughs> 네, 또 좋은 문구들 많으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본인을 정형화한 다음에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이신데요.
네.
그럼 이제 일 번이 가장 긴 이제 글자예요.
음.
글자 수가 천오백 자인데 이거를 다 채워야 할까요?
가장 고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예.
도대체 몇 자를 써야 되냐.
맞아요.
일단 너무 글자 수가 적으면 성의 없어 보이겠지만 천오백 자 꼭 맞추려고 너무 노력하지 않으셔도 되거든요. 한
네.
음.
천삼백 자 정도 작성하셨는데 왠지 불안한 마음에 이백 자 안 채우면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백 자를 채우느라고 여러 말을 구체적으로 막 이렇게 너무 덧붙이시면 오히려 안 읽히는 자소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점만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살을 붙이고, 네.
음, 그러면은 뭐 한 천 자 정도만 넘었으면은 굳이 오백 자를 마저 채우진 않아도 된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음.
네.
음.
그렇습니다. 천자 정도는 넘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무래도 세 단락을 다 하기에는 천자는 조금 부족할 것 같거든요.
네.
천삼백 자 정도만 넘겨주시면 너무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럼 저희가 바로 이어서 이번에는 이 번 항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오백 자 그리고 십오 문단 이내로 작성해 주세요 라고 적혀 있는데요. 어, 본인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무엇이고 또 이를 일상생활에 어떻게 적용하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서술하세요. 오백 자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 지원자의 가치를 묻고 있습니다, 쌤. 아, 이거 어떻게 작성하면 좋을까요?
기업들에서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사실 인생에 있어서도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가치관을 검증하고자 하는 문항이 굉장히 많고요.
음.
이것은 여러분이 생각해 보실 때 정말 인생의 가치관일 수도 있겠지만 직업을 선택하는 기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나는 이러한 가치를 중시하고 살고 있기 때문에 산업은행에 들어오고자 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 혹은 내 역량을 드러내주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항목입니다.
네.
우선은 그냥 막연하게 가치관을 뽑아보자라고 하면 너무 어려우실 것 같고 시간도 많이 없기 때문에 제가 산업은행의 가치를 함께 알아보면서 행동 규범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가치관 단어를 좀 정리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우선 케이디비 웨이와 같은 어울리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러니까 산업은행의 인재라면 이런 인재여야 한다라는 거죠.
음.
뭐 고객의 니즈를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하고 열린 마음으로 변화를 수용해야 되고 굉장히 많은 단어들이 있는데, 제가 단어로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 열린 마음이라는 단어가 좀 눈에 띄었고요.
네.
그리고 도전, 소통, 협력, 그리고 책임, 신뢰, 전문성, 성장, 변화 혹은 한계 극복, 발전 이런 단어들이 눈에 띄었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실 때는 이러한 단어들을 좀 보시면서 기업의 가치 단어들도 함께 평가하면서 아, 이러한 인재를 원하는구나 라고 한다면 아, 나는 그중에서 이러한 인재에 부합합니다 라고 설득을 해주시기에는 이런 단어들을 작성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이번 항목일 문장 구조를 좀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일단 네 단락 정도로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삶의 가치를 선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를 들면 저는 신뢰라는 걸 한번 선정을 해보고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음.
음.
저는 인생에서 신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를 작성해 주시면 돼요.
네.
신뢰란 고객이나 동료나 가족 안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라고 이유를 작성해 주시는 거죠. 그 다음에 요구했던 것이 일상생활 가치 적용 사례가 될 수 있겠는데요. 일상생활 안에서 나는 이 신뢰를 어떻게 보여주고 있느냐는 거죠. 이
네.
음.
부분이 어려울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나는 이러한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하고 있는 여러분의 노력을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신뢰라면 저는 신뢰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가식 없이 진심으로 늘 행동하는 편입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말보다 행동으로 뭔가를 보여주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역량을 좀 보여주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서 그치지 마시고 앞으로도 신뢰받는 인재로서 어떻게 성장하겠다라고 간단한 포부를 함께 작성을 해주신다면 굉장히 깔끔한 단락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음.
이렇게 해서 이 번 항목까지 그 가치와 어떤 문장 구조까지 짚어봤고요. 삼 번으로 이제 넘어가 볼게요.
네.
자, 삼 번도 이제 오백 자인데요. 어, 내용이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큰 난관으로 기억되는 경험, 그리고 그 상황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서술하라고 되어 있네요.
문제 해결 능력을 묻고자 하는 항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기업들에서 가장 많이 묻는 질문들, 이제 저랑 같이 자소서를 준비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여태 쭉 기업들을 봐오시면서 꼭 있었던 항목들이 문제 해결과 가치관을 물어보는 혹은 지원 동기를 물어보는 항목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네.
네.
그중에서도 난관, 어려움이 뭐였냐, 살면서 가장 큰 어려움, 실패 경험 이런 것들을 묻는 이유는 어, 아픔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laughs> 여러분들에게 어떤 과정으로 이런 문제들을 극복해 왔는지가 가장 중요한데 이런
네. 네.
음.
취준생분들께서 고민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아, 이 더 드라마틱한 에피소드를 선정하시려고 하거든요.
음. 네.
뭔가 정말 가슴 아픈 그런 사연들을 선정하시려고 하는데 사실은 뭔가 더 디테일하게 작성을 해주시기보다는 소재가 중요하다기보다는 극복 과정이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네.
어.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저번에 제가 나왔을 때 교통공사 하면서도 이 항목을
어,
네.
함께 알아봤었거든요.
맞아요. 음.
그래서 문제 해결 능력을 극복을 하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어려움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려움의 과정이 중요하다는 걸 포인트로
그렇죠.
음.
잡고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가 뭐 극복 과정을 좀 잘 담아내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이건 어떻게 풀었으면 좋을까요?
음.
이것 역시 스텝으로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우선 첫 번째로는 살면서 가장 큰 난관을 겪었던 사건이나 상황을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문제는 글자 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상황에 대해서 너무 장황하게 나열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상황이었고 이런 어려움이 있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정보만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으로는 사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문제 해결을 이런 방법으로 했습니다 라고 하고 그냥 넘어가기보다는 분석력을 보여주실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해당 문제가 왜 발생했는지 혹은 그 해당 상황에 대한 분석이나 문제에 대한 분석을 해보았더니 이런 문제가 있다더라 라고 분석력을 여러분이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쨌든 문제가 발생했으니까 이걸 해결하고자 노력하셨을 거잖아요. 그러면 몇 가지 대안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냥 대안을 한 가지 정도만 선정하지 마시고 이런 문제가 발생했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러이러 이러한 방법들이 있었던 것 같다. 그 중에서 가장 합리적이고 효과적인 어떤 대안을 선택했다라고 해주신 다음에 왜 그 대안을 선택했는지, 어떤 기준으로 그 대안을 선택했는지 작성을 해주신 다음에 그 결과 문제가 해결이 됐어야겠죠.
그렇죠.
그쵸.
네, 문제는
<laughs>
<laughs> 네.
해결하셔야 됩니다. 문제는 해결했고 난관은 극복했고 지금은 아무 이상 없다라고 작성을 해주신 다음에
음.
네.
글을 통해서 느꼈던 점, 아, 나는 앞으로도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이런 방법을 통해서 잘 헤쳐나가겠다라는 이 역시 적용점과 포부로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네, 그럼 저희가 또 바로 이어서 사 번 항목 알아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백 자 그리고 열다섯 문단 이내로 작성하라고 했고요. 어, 일상 또는 업무 수행 등에서 디지털 마인드를 발휘하여 문제를 해결한 경험에 대해 서술하세요. 라고 적혀 있네요. <laughs> 어, 정섭 아나운서 혹시 디지털 마인드가 뭔지 아시나요?
네. 이 디지털 마인드 저도 지금 생소한데 <clears throat> 아날로그 마인드와 다른 건가요?
<laughs>
그렇죠.
네.
아날로그 마인드와는 좀 다르게 여러분들이 느낌 그대로 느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런데 지금 사 번 항목에서 아마 멈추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디지털 마인드가 도대체 뭐냐? 그러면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는 게 뭔가 자동화 이런 자격증을 쓰면 될까요?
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데 사실 모든 걸 자격증으로 해결하기보다는 우리가 갖고 있는 역량이 제일 중요할 것 같잖아요.
어. 네.
그럼 디지털 마인드가 도대체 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사실 금융시장에서도 이런 디지털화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연구를 하고 있고 발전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요즘에 특히나 많은 것들이 정말 순식간에 변했잖아요.
음.
그리고 대면하지 않고 많은 것들을 비대면으로 전환하면서 온라인 기술을 활용해서 정말 순간적으로 많은 변화들이 있었는데 이런 변화들 속에서, 이런 급변하는 변화들 속에서 내가 그에 상응할 수 있는 마인드를 가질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 기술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인드도 필요할 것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어떤 기술을 누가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활용도가 정말 달라질 수 있거든요.
네.
우리가 같은 프로그램을 사용하더라도 그냥 여러분들이 해보셔서 알겠지만 엑셀을 사용하시더라도 누군가는 정말 엑셀을 화려하게 사용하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그런데 그냥 엑셀을 시간표 작성하는 정도로만 작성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한 가지 매체를 두고도 여러분의 활용도에 따라서 마인드에 따라서 여기서 또 창의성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디지털 전환 앞에서 기본적으로 가지는 이런 시스템 자동화를 통해서 적응하고 활용할 수 있는 능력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문제는 문제를 해결한 경험을 이야기하라고 했거든요.
음. 예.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해 보셔야 될 건 어떤 문제 상황이었는데 대부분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 속에서 여러분이 어떤 디지털 마인드를 활용해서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서 이것을 해결해 나갔던 경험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제가 컨설팅 했던 분 중에서 이걸 합격한 분이 있었는데요.
예. 어.
음.
디지털 마인드를 어떻게 작성했냐면
네.
네.
어렵게 접근하지 마시고 제가 학교에 강의를 나가게 되면 학교는 보안상의 문제로 이메일 접근이 안 되거든요.
예.
맞아요.
그런데 자소서를 한 번에 검토를 받아야 되다 보니까 어, 이 사십 명이 넘는 학생들의 자소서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네.
그때 그 반에서 제일 이렇게 뭔가 기술에 능했던 친구가
음.
음.
있었는데 그 친구가 제가 고민을 하고 있을 때 어, 그럼 선생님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제시를 해주더라고요.
어.
그 프로그램이 뭐였냐면 원래는 게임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채팅 프로그램이었어요.
예, 예.
그래서 한꺼번에 많은 사람들이 게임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서 이 음성으로 이야기를 주고받는 어떤 어플리케이션의 개념이었는데
네. 어.
네.
거기에 파일을 전달하는 그런 기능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게임 채팅용으로 개발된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해서 어, 이거는 그냥 바로 접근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음. 네.
인터넷에 특별한 가입 필요 없이 그냥 다 그 사이트로 이동을 해서 자소서를 한꺼번에 취합해서 문제를 해결했던 경험이 있는데 이것도 저는 디지털 마인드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이 사례를 써줬던 합격생은 합격을 했습니다. 네.
예.
음.
<laughs>
그렇군요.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어, 아까 자필로 써야 되는 부분, 이슈 하나를 새롭게 선정하고, 어, 본인에 대한 견해를 서술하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또 간략하게 핵심만 말씀해 주시죠.
네, 우선 자필로 작성하게 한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첫 번째로는 복사 붙이기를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네.
시사 이슈는 워낙 이렇게 복사하고 붙여서 내 생각을 조금 덧붙여서 작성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를 방지하기 위함이기도 하고, 두 번째로는 사실 애착과 관심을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아. 네. 예.
그래서 시사 이슈를 선정하실 때 여러분들이 그냥 시사 이슈를 정말 내가 관심 있는 시사 이슈를 선정하기보다는 은행에 작성할 만한 이런 금융적인 시사 이슈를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한 가지 팁을 좀 드리자면 우리 사 번 항목 어렵게 준비하실 거잖아요. 디지털 마인드에 대해서
네.
네.
이 부분 하면서 시장 조사 많이 하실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 금융시장의 이슈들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 번 항목과 오 번 항목을 같이 준비하신다면 시간을 좀 줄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여러분들이 어쨌든 자필로 작성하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성스럽게 작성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